축구입니다. 약간은 민망한 상황이네요. 한 이거 오를 동안에 잠수하고 있다가 등장하니까 떡락이 나와버리는 이런 긍정적이지 않은 상황. 예, 누군가는 욕을 하겠지만 여러분 뭐 <laughs> 글쎄요, 내일이잖아요 이제. 어, 내일 뭐 합니까? 발, 이거 이제 상장하잖아. 어, 상장하기 때문에 뭐 오늘 떨어지든 내일 떨어지든 어쨌든 제 생각에 떨어질 것 같았고, 어, 어쨌든, 어쨌든 맞았어요. 어, 이건 맞았어. 내일은 어떻게 될 것 같냐? 내일도 떨어질 것 같아요. 내일, 그러니까 약간 내가 느낄 때는 그 가장 최근에 그 상장하면서 그 떡락했던 게 있는데 이때였나? 뭐 잘 기억 안 납니다만 그런 느낌. 음, 근데 다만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건, 어, 그래도 뭔가 혹시 모르는 상황이 올 수는 있다. 어, 근데 조금 더 길게 봐야 되겠죠. 음, 이, 이, 이거는 이제 실적 발표 빔이었고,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자. 어, 이번엔 약간 이거를 먼저, 아니야, 종가는 많이야. 요, 요걸 먼저 맞았네. 내일까지 약간 하지만 이제 반등이 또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봐요. 음, 어쨌든 이제 드디어 내일부로 에이치엠엠은, 어, 몇 주가 되는 거야? 칠억 주가 되겠네요. 칠억 주. 지금은 육억 팔천구백만 주가 있고요. 상장 주식수가. 근데 이제 칠억 주가 되고 다음 달에는 칠 점 사억 주? 어, 그러다가 이제 시월 달에 <clears throat> 개판 나는 거죠. 이때, 이때 커. 아무튼 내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커. 어, 십억 주 대열에 드는 건 아마 내년인 것 같긴 한데, 음, 뭐 여튼. 그럼 십억에 들었을 때는 다들 알죠? 이만 오천 원도 안 됩니다. 어, 십억 주가 됐을 때는 세 배가 많아진 거거든. 대충 말해서 이때 있었던 상장 주식수보다 세 배가 많아진 거기 때문에 이때의 시총이 나오는 게 <laughs> 얼마가 된다? 십억 주가 되면 만 칠천 원이 된다. 즉 만약에 지금 이 가격 이대로 내년 이 십억 주가 다 상장될 때까지 끌고 간다면 어떤 상황이 발생한다? 그렇죠. 이때의 시가총액 기업의 가치보다 지금의 기업의 가치가 높아져 버리는 상황이 발생을 해버린다. 즉 모순이죠. 근데 뭐 주식은 재밌는 게 모순이 깨질 때도 있어서 그렇긴 한데, 근데 크게 봤을 때는 그 모순이 안 깨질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깨질 수 있어도 모순은 안 깨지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그 방향대로 흘러가는 것 같다. 사실 여러분들도 기억나겠지만 에이치엠엠 처음 얘기했던 게 사만 원 기억도 안 나요. 그때 나 맨날 말하잖아. 나 이거 방송 이때 한참 잘 됐던데 몰라? 사만 원 뭐 어디 근처에서 뭐 약간 이상할 때 내가 뭘 봤는지 이거 일봉이 안 보여서 이제는 여기가 어쨌든 좀 망할 것 같다. 이거 이상하다. 수량 줄여야 될 것 같다. 이때 이제 이 소리 처음으로 했었는데 이제 난리 났었죠. 욕 엄청 먹고 사람들한테. 음, 막 구독자 막 어제는 나 그게 아직도 기억나. 맨날 여, 뭐 약간 여, 여담처럼 얘기하는 거지만 그때 이제 그 천을 걷고 있었는데, 어, 그때 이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영상 찍고 이제 그 공원을 걷고 있었는데 와, 막 진짜 욕이 그냥 와, 장난 아니었어. 구독자도 엄청 내려가고 네가 뭘 하냐, 이거 분명히 넘어간다. 근데 이제 뭐 뒤졌잖아요, 결론은. 아, 그러니까 이때도 우리는 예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나를 믿고 오셨던 분들이라면 어차피 간다, 어차피 뒤진다. 어. 물론 예, 그 안에서도 그 이게 이게 제일 핫했던 건가? 어, 이게 제일 핫했던 거지. 왜냐면 이건 진짜 많이 올랐어요. 거의 칠십오 퍼센트짜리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외는 나온다. 예외는 나오지만 뭐 한다? 그치? 결국에는 따라간다. 즉 HMM, 그럼 결론을 말하면 뭐겠냐? 그치? 지금도 예외는 나온 거 맞다. 왜? 지금 상장한다고 하는데 <laughs> 물론 많진 않지만 이번 건 왜 이렇게 올랐냐? 음. 근데 이제 또 이것도 멀리 보면 한 뭐 육 개월 뒤, 일 년 뒤를 보면 어떻게 돼 있을 거다? 그쵸? 가 있을 거다. 어딘가로 저 밑으로 가 있을 거다. 이거보다도 낮은 가격이어야 된다고 그랬죠? 왜냐면은 요때보다 주식수가 세 배가 많기 때문에 이 최저가의 때의 시총이랑 똑같으려면 얼마여야 된다고요? 칠백 원이어야 된다고. 어, 동전주가 될 수도 있다고. 어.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타개하기 위해서는 오로지 뭐밖에 없다? 맞죠? 그냥 이거 주식수를 없애야 돼. 아. 근데 그거를 없애는 거를 하, 글쎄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 근데 빨리 해줬으면 좋겠다. 어. 이거 만약에 주식수가 뭐 반, 반으로 줄거나 하면은, 어, 아니 뭐 사분의 일로 줄거나 하면은 가능성 없는 거 아닙니다. 어. 왜냐면은 십억 주가 됐었을 때 주식수가 줄면은 얼마 되는 거예요? 이게 이, 뭐 이 점 오억 주가 다시 된다고 치면은 뭔 느낌인지 알죠? 맨날 우리가 계산할 때 어떻게 합니까? 주가에다가 이거 주식수 곱하는 거였잖아. 그러면 이 주가 주식수 했을 때 엄청 낮아지죠? 왜? 요때 그냥 쉽게 말해서 주식이 뭐 백 원이었다고 쳐봐. 그러면 시총이 얼마가 나오는 거예요? 일억, 일억 개, 십억 개면은 천억이 나오죠? 근데 이 점 오억 개가 됐다면은 사백 원이 되는 거죠. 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뭔 말인지 알겠죠? 어, 근데 그러면, 근데 그건 있었던 것 같아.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 주식수도 줄 거야, 아마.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백 주로 갖고 있었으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십오 주만 갖고 있는 느낌이 될, 어, 바뀔 거야, 아마. 내, 내, 내 기억으로 그랬던 것 같아. 왜냐면 여러분들이 백 주 그대로 갖고 있으면 그거 웃긴 거잖아, 그것도. 어. 예, 이게 액병인가 뭐 그럴 건데, 음. 근데 어쨌든 이게 일어나야 된다. 어, 이게 일어나야만 여러분들이 비록 이십오 주밖에 안 남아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나, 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어, 왜냐면은 가벼워졌으니까. 다, 다이어트 해야 돼. 예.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 뭐 오늘 증시가 안 좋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요즘 너무 바빠갖고 보진 못했는데 뭐 안 좋았으니까 HMM 떨어졌다 뭐 이렇게 생각하도록 하죠. 이번 주에 뭐 중요한 거는 당연히 HMM 같은 경우는 그거 뭐야 나오는 것도 있지만 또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맞죠? 당연한 얘기지만 그렇죠. 내일 <laughs> 내일 내일 움직임. 근데 계속 여러분들한테 희망과 뭐 둘 다 드리고 있긴 하지만, 어, 희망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넘어갈 때가 항상 있었다. 주식수가 상장되고 나서도 전 고를 넘어가는 때가 몇 달 뒤에 한 번씩 오긴 했었다. 즉 비이성적인 상황들이 오기는 했었다. 즉 내 예상이긴 하지만 이만 원은 한 번 넘을 때가 오지 않을까. 그래서 주꾸미가 전부터, 아니, 얼마 전부터 말하고 있지만 이만 원 넘으면은 나는 뭐 한다? 여기에 다 걸어둘 거다.
무슨 말이에요? 이만 원 위에 올라갔어. 뭐 이만 천 원이야. 이만 이천 원 됐어. 어, 좀 팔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이만 원에 걸어 놓는다고. 왜? 에, 만약에 떨어지면 다 팔려버리게. 어, 이게 자동 매도 거는 거죠. 스탑 로스. 예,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뭐 아무튼 아휴, 그냥 안타깝다. 나도 좀 마음이 좀 그렇다. 물론 난 다른 걸로 돈을 많이 잃고 있어서 뭐 그냥 병신인 건 매한가지인데. <laughs> 아무튼 그래서 장은 뭐 이렇게 됐고, 아 그리고 이번 주 어제 에프오엠씨 회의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중요하다. 어, 그 점도표가 제일 중요하죠. 어제 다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갈게요, 그건. 어, 어쨌든 장은 되게 안 좋았고 미국 장도 지금 안 좋게 시작을 하고 있긴 합니다. 어, 뭐 다 이유를 갖다 붙이자면 지금은 내가 봤을 때 거기에다 붙이는 것 같아요. 고용지표. 어, 고용지표가 근데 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넘어갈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조만간 중요해지지 않은 시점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다시 뭘로 넘어가요? 씨피아이로 가지 않을까라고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금리가 또 한번 이슈가 될 것 같거든요. 이젠 금리 인하가 코앞에 다가왔으니까요. 그래서 전 뭐 그 정도로 지금 생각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고, 일단 뭐 장 안 좋게 시작하는데 뭐 이거 알죠? 영 점 사 이하면은 모르는 겁니다. 오늘 장 보니까 뭐 대체적으로 힘든 장이었네요. 뭐 절망적일 정도는 아니지만 힘든 장이었구나. 고객 예탁금은 조금 늘었었고요. 신용잔고는 뭐 요 수준에서 지금 그냥 와리가리 하고 있구나. 개인들만 사들였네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전체적으로 잘하는 것 같아요. 떨어질 때 개인들이 사고 오를 때 개인들이 팔기 때문에. 아니요, 뭐 이런 장에서는 개인이 더 잘하는 건가? 이게 내가 알기로 주식도 다 장의 그 특징이 있다고 하거든요. 전 눈치가 없어갖고 그런 거 눈치 못 채는데 어쨌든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HMM 좀 떨어졌네요. 뭐 의미는 없겠습니다만, 어, 매수가 없고 매도만 있는데 매도는 여리, 여기저기 여러 가지. 아, 뭐 의미 없습니다. 얘는 사실 지금 관심을 선택을 받은 애가 없잖아. 어, 없어. 아무도, 아, 외국인 창구 지금 얘한테 뚜렷하게 관심 보이고 있는 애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는. 예전에는 제이피모간이었어요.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칠백억. 와, 아, 아무래도 아니다. 와, 할 건 아니다. 많이 떨어졌으니까 거래량이 는 거겠죠. 어쨌든 칠백억 수준이면 그래도 여전히 시장 관심을 받고 있다. 근데 이건 좀 슬픈 건가? 이런 상황에서 시장 관심 받고 있으니까 좆되는 거 아니야? 수급은 역시나 떨어지니까 개인들이 사들였습니다. 아, 개인들이 잘하시는 것 같아요. 또 오를 때 개인들 잘 팔아보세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몇 달 안에는 아마 이만 원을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음, 절망했을 때요. 근데 그게 진짜 마지막 몸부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분명한 거는 시월 달 되면은 정말 많이 힘들어질 것 같다. 어, 너무 많아. 지금은 그냥 소량 상장하는 거기 때문에, 추가 상장하는 거기 때문에 좀 약간 뭔가 희망이라도 걸어볼 텐데, 이게 이제 많아지면은 솔직히 답이 없는 건 매한가지지. 공매도 추이 같은 경우는 어, 뭐 없다. 요즘에 진짜 없다. 대차거래도 뭐 없겠죠. 어, 이거 어차피 업데이트 안 됐으니까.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HMM 뭐 미안합니다. 제가 찍자마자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건 죄송하지만 자리를 볼까요? 어, 뭐 이쁜 자리에서, 어, 지지를 받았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분명하게 움직임이 보이는 자리, 이거 어차피 일 퍼센트 차이 안 나거든요. 지지를 받던 자리, 저항이던 자리에서 또다시 한번 지지를 받았다. 즉 이거를 잘 지켜줘야 되겠죠. 이거를 잘 지켜주고 다시 쳐 올라갈지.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안 그럴 것 같고요. 떨어질 것 같습니다.
여기겠네요. 여긴 딱 지지가 명확하게 보이죠. 만 육천 원 좀 멀긴 한데 지금 내일 워낙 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열어둘 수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서 언젠가는 주린에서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